체스트 패스를 받아서 사십오 도 삼 점 연결해 줍니다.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볼 받아냈고 밀고 들어가면서 득점 만들어내.
공격이 연결되지 못했어요.
자, 밀고 들어가면서 레이업. 자, 그리고 골 밑에서 마무리하는,
속공이 예, 연결되지 못한 것 같아요.
자, 방덕원이 직접 밀고 들어가다가 자, 충돌이 있었습니다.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번뜩이는
자, 이 구도 들어가면서
어떤 플레이일지. 빅이 빅을 걸어주고
자, 방덕원이 잡았습니다. 방덕원의 슈팅 튀겨나왔고요. 다시 한번.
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정말
자, 자신의 신장을 이용했던 방덕원이고요. 자유투 라인 넘었고 왼쪽에서 반대로 전환. 자, 높게 패스 연결됐고요. 자, 힘으로 밀어봅니다. 그리고 휘슬 봅니다. 자,
프로 선출의 클래스를 보여주는 주지훈의 멋진 롱 레인지.
자, 안쪽으로 다시 한번 밀고 들어가는데요. 자, 뺏기지 않았고 힘으로 밀어.
아,
시간 이십이 초 남았습니다. 자, 방덕원입니다.
어, help, help 없이 가나요?
자, 힘으로 한번 가봅니다. 방덕원. 그리고 자, 림을 네,
근데 block으로 아쉽게 무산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방덕원이 볼을 잡고 우직하게 밀고 들어갑니다. 득점 성공! 하지만 업템포도 계속해서 네, 득점을 만들어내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또 조용준이에요.
조용준.
아, 또 벗겨냈어요. 자기 수비수는.
자, 골 밑에서 네, 그리고
그리고 패스까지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주지훈은 파울을 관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개인 파울이 제가 알기로는 세 개로 알고 있거든요.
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걸 노리는 거예요.
네.
넣어주고 시작합니다.
자, 일단 방덕원이 볼을 잡았고요. 두 명이서 달라붙습니다. 방덕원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방덕원. 자, 앞쪽에 선수가 견제를 하고 있는데요. 완전히 비었습니다. 이번엔 부정확했고요. 자, 힘으로 우직하게 밀어. 자, 빠르게 갑니다. outnumber 상황 왼쪽에서 어, 미끄러졌습니다. 올라가지 못했는데 방덕원의 블락. 그리고 웨스탈. 아, 지금 방덕원 <laughs> 선수가 자, 진짜 아니라고 지금 어, 소리치고 있는 방덕원 선수인데, 아, 일단 주심은 그대로 top으로, 오, 지금 방덕원이 다시 한번 힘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그리고 어, 튀겨나왔어요. 자, 하지만 리바운드를 통해서 승부. 여기서 득점을 성공하면 다시 역전할 수 있습니다. 엠아이. 자, 미드레인지 점퍼 튀겨나왔고요. 속공입니다. 업템포 오른쪽으로.
오!
아하! 자, 이번 공격이 무위로 돌아갔고 됩니다.
사 초 남았습니다. 어, 주지훈이.
자, 볼은 투입됐고요. 돌아서면서 직접 몰고 들어가면서 자, 내어줬는데 볼은 업템포에게. 그리고 경기 종료. 스코어 오십육 대 오십오, 한 점 차로 업템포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